반으로 가라 그러셨어요?
아니요, 어머니?
아니라고요?
예.
아이가 집에 와서 정말 자지러지게 우는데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니. 안 그랬어요.
애 친구들 앞에서 뭐 그랬다고 하는데 또 아니라고 그냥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어머니.
안 그러셨어요?
안 그랬어요.
아니라고요? 근데 아이가 이렇게 억울하다는 듯이 울어요? CCTV를 확인해봐야 알겠네. 저 누구 말이 이게 옳은 거예요? 우리 아이 완전 거짓말쟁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어머니. 안 그랬다고요.
CCTV 한번 돌려봐도 되겠어요?
네, 어머니 돌려보세요.
반에서 어떤 일들이냐 어떤 행동이 있었는지 CCTV 돌려봐도 되겠냐고요.
네, 돌려보세요, 어머니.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니.
내 아이가 우선이지 사실은. 내가 선생님 인권 보호해주거나 선생님 교사권 보호해준 사람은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가 당한 게 많은데.
아니, 그런 적이 없어요, 어머니. 아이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녹음기 붙여야 된다니까. 누가 누구 말이 사실인지 녹음기 붙여야 돼. 거짓말이냐 아니냐라고 얘기하니까 그랬다고 하잖아요. 어디까지 발뺌을 하시고 어디까지 끌어내시고 남의 명예까지 실추시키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배운 사람한테. 다시 어디까지 배웠어요 지금? 카이스트 경영대학 나와가지고 MBA까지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 카이스트 나온 학부모들이 문제아냐고.
어머니, 저
계속 이딴 식으로 해도 되는 거예요 정말? 누구 하나 좀 골려먹으려고 지금 이러는 거예요?
그런 적 없어요. 아니요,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니.
그런 적 없어요?
네.
선생님 계속 이렇게 하시면은 선생님 위험해요 되게. 아니 어느 정도껏 하셔야지. 도대체 무슨 뭐 권력에 뭐 피해 받으셨어요?
안 했어요.
교사로서 이렇게 해도 돼요? 바른 양심 챙기라고 몇 번 말씀드렸죠. 사람 웃기세요 지금?
오늘 어머님이 사진 요청하셔가지고, 그래서 그쪽으로 보내드린, 네, 네,
아유 그런 거 그냥 개인 문자를 주셔도 될 텐데. 깜짝 놀랐네. 이거를 전체 공개로 보낸 줄 알고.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니께만 보내드린 <laughs> 네.
네, 아니 어디 그냥 excuse로 한번 그냥 개인 사진 하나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해 본 건데 네, 그 정도 유두리는 <laughs> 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빡빡한 사회가 아니라면 네, 이 정도는 조금 뭐 너무 서울에 가보세요.
<laughs> 네. 네, 아니에요, 어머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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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 가면 너무 뭐 당연한 행동이고 그냥 이런 거는 별거 아니니까 그냥 개인 핸드폰으로 전송해 주셔도 되는데 <laughs> 뭐 이런 거를 공론화해서 자꾸 그러지?
<laughs> 네, 네. <laughs> 네, 어머니. 아니, 어머님만 보내드린 거예요, 어머니.
아이고 참. 이게 선생님 임신 지금 몇 개월이시지요? 우리 아이도 그 어떤 아이보다도 또 소중하고 좋은 존재이기 때문에 선생님 임신을 하셨더라도 좀 이렇게 좀 유두리 있는 상황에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런 상황은 또 깜짝깜짝 놀래니까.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네, 그냥 간단하게 너무 이런저런 거를 이렇게 수쓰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그냥 간단하게 사진 한 장만 보내주시면 되는 건데 사실은 애가 발표하는 거라 동영상 요청을 좀 해보려 그랬지요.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그치요? 사람이 그냥 서로서로 뭐 이런저런 일도 있었고 그러니까 교직원에 대해서는 처우가 그렇게 개선됐는데 우리 학부모는 그러면은 뭐 아무 소리도 못하나 그런 얘기지.
네, 네.
교육부에서 내려가는 지침 같은 게 되게 위험한 거예요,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전쟁을 선포하는지 몰라도 우리 배운 사람 입장들에선 되게 납득하기 굉장히 힘든 거고.
전체 문자로 보내지 않았고 어머니한테만 보내드린 거예요. 어머니 요청하신 대로요.
그냥 사진으로 한 장 딱 전송해주면 되는 거를 심플하게 생각하는 건 심플하게 해야 되는데 심플하게 하는 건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시고 얼마나 놀래.
아니에요, 어머니. 문자로 안 보냈던 거는 저번에도 어머님 그때 원장님하고 원감님하고 말씀하셨을 때 문자로 대화하지 않기로 협의가 된 부분이라서 저는 알림이가 될 것 같아서 글로 보낸 거고요, 어머니.
뭘. 그건 옛날에 지나간 얘기잖아. 아니지요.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원감쌤은 그렇게 얘기를 하셔도 체험학습을 일정을 스케줄을 정해서 하는 거지.
그건 어머니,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시면 원으로 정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예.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 원으로 와서 상담을 해라라고 이야기하는 게 선생님 굉장히 뻔뻔하신 거예요. 그건 좀 아셨으면 좋겠어서.
어머니 그러면 어머니도 반말하셨잖아요.
음이 아니라 음이 아니에요, 선생님.
아, 어머니, 저 지금 어머님이랑 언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전화 끊겠습니다.